안녕하세요, 기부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와가지고 한번 뽑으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뽑기 보시면 여기 있죠. 이번 신규 쿠키 휘낭시에맛 쿠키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뽑기 전에 기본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가볼게요. 첫 번째 갑시다. 오, 처음부터 에피 좋고요. 건너뛰기 할게요, 여러분. 과연 한 방에 나면 좋겠다.
기사로서 빛의 인도하심을 따를지니.
와, 한 방에 나왔네요, 여러분. 와, 이걸? 한글 뭐야, 이거.
휘낭시에맛 쿠키 인사드립니다.
피나마 쿠키 얻어줍니다. 한 방에 건너뛰길게요. 야, 나와주고요. 여러분, 그것도 이번 업데이트로 쿠키 이제 추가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있죠? 야, 한 방에 나와줬네요. 아무튼 빨리 끝났네요. 응, 아사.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신쿠키 휘낭시에맛 쿠키 한번 뽑아봤는데요. 결과는 바로 나와줬네요. 여러분은 이 신쿠키 뽑았나요? 한번 댓글 써주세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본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